친구들 안녕하세요. 꼬모TV의 메리예요. 오늘 저 메리가 우리 꼬모랑 같이 부산 롯데백화점 광복점에 놀러왔어요. 지금 여기에는 야야, 제스터, 베네베네 팝업스토어가 열리고 있는데 그럼 저 메리도 우리 꼬모랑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? 와! 친구들, 저 메리랑 꼬모랑 같이 노는 거 어땠나요? 메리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. 우리 꼬모는 어땠어? 꼬모도 너무 즐거웠어. 그런데 나 계속해서 놀고 싶은데 어쩌지? 걱정하지 마. 우리 친구들도 계속 놀고 싶죠? 걱정하지 마세요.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때부터 부산 롯데백화점 광복점 지하 1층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답니다. 그리고 2월부터는 이곳 8층에서 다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이벤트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랑 다 같이 체험하러 놀러오세요. 그럼 그때 만나요. 안녕.